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물 마시면서 여러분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친구들이 좀 오겠죠? 네, 오시겠죠. 기다려보도록 하죠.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이 라이브로 진행하고 또 그 영상을 여러분에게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파트 1 비법이 끝났고 그리고 파트 2 비법도 진행 중이니까 아프리카 TV 라이브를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그 중요한 게 기본이에요. 강사는 토익 성적표가 기본이죠. 그래서 이번 시험에도 만점 받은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과거는 과거고 또 지금은 지금이죠. 그래서 과거에 제가 여러 가지 1등 기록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거대로 좋은 역사를 가진 것이고 또 지금의 역사를 계속 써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덕분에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신토익 백서 이 책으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 책은 비법 정리를 100가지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한 거니까 초중급이 보기에 좋아요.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그 맛보기 강의를 상당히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practice test 실전 연습 빼고 거의 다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재밌게 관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친구들이 서서히 오기 때문에 그 전에 또 서론으로 이런 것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매니저분 오시면은 이런 캡처 사진 재밌게 올려주세요. 강사들이 만점 많이 받을 것 같죠? 생각보다 많이 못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재밌게 캡처 사진 매니저께서 한번 찍어주시면 좋고요. 또 하나 또 이렇게 해서 또 재밌게 캡처 사진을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재미죠. 꼭 싫어요 누르는 사람 있죠? 그 사람 누군지 알아요. 다른 쪽에서 오는 사람 같은데, 그죠? 되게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 이번에도 또 싫어요 계속 누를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은 그렇게 살아있지 뭐. 어떻게. 불쌍하지. 자, 그러면 오늘 강의를 재밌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2를 요약해서 많이 여러분에게 제공을 해드렸는데요. 오늘도 그렇게 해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고견님도 와주시고 반갑습니다. 지금 친구들이 오는 걸 제가 채팅으로 재밌게 또 보고 있습니다.
반가워요. 곽지연 씨도 와주셨네요. 영상 보고 계시죠? 영상 보시면 최신 것부터 해서 좋아요 또 많이 널리 공유해 주시고 퍼날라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 파트 1의 비법을 15가지로 제가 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거, 이 wearing 90% 정답, 또 holding, grasping, 그 다음에 뒤에 어려운 단어로 목적어 나오면 정답. 이 두 가지는 여러분 우선 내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하시고요. 내일 후보 중엔 이 gathered가 한동안 안 나왔는데 gathered가 이게 들리면 답이 잘 돼요. 모여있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잘 보시고, 또 파트 1이 in front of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 그리고 display는 뭐 최근에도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것도 토익이 참 좋아하는 단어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익이 물을 좋아한다는 게 water 들리면 water, water away 이런 단어 들리면 답이 잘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요 토익은 그림자를 좋아한다. 아, 이거 참 좋습니다. 토익은 그림자를 좋아한다. 그리고 또 어려운 단어나 표현이 들어간 문장은 정답이 잘 된다. 이 15가지 중에 일부도 이렇게 요약해서 핵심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만점 성적표도 보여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재밌게 여러분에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에서 우리 그 특강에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또 핵심을 모아서 오늘 강의를 진행해 나갈 겁니다. 재밌게 채팅을 해주시고요. 채팅 또 재밌게 하시다가 보면 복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놀면 복 많이 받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같이 진행해 보겠어요. 오늘 재밌는 시간이 많을 겁니다. 그렇죠? 토익은 그림자를 좋아하죠. 친구들이 뭐 좀 아네. 이걸 다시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뿅. 이게 아주 중요한 15가지 파트 1의 비법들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키울 수 있을까? 조금 키우면 이게 위험하긴 한데, 파트 1의 final 비법으로 처음이 wearing. 이 다 들어가진 않네요. 쭉 훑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문제 풀 때는 대본만 보여드리고 그렇게 또 풀어나가는 게 좋아서 여러분과 재밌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재밌는 문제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화면을 보여드리겠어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 이 사진에 대해서 정답을 한번 골라봐 주시면 돼요. 유튜브 이미 보신 분들도 있지만 복습하는 재미로 보세요.
Number 2.
자, 넘버 1부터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A.
A man is leaning against a pole.
B.
A man's walking into a building.
C.
Waves are splashing onto a concrete ledge.
아이고, 큰일 났다. 지금 이게 아닌데. 잘못 들어갔네요. 그죠? 이제 나올게요. 자, 여자부터 나오죠. A man이 아니죠. 이제 준비됐습니다.
A. She's placing a bag on the floor. B. She's walking down an aisle. C. She's wearing a backpack. D. She's getting on the elevator.
자, 요거는 답이 어떻게 됩니까? 아까 뭐 비법 중에 제일 처음 나온 것이 비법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면 요거에 관련해서 답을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건데요. 확인해 보시죠. 처음부터 듣겠습니다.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1 in your test book. A. She's placing a bag on the floor.
바닥에 가방을 놓고 있진 않죠.
She's placing a bag on the floor. She's walking down an aisle.
아, 그가 통로를 따라 걷고 있다. 이 aisle은 보통 슈퍼마켓이나 이런데 aisle 1, aisle 2 이런 게 있죠.
She's walking down an aisle.
아니고
She's wearing a backpack.
등짐을 메고 있죠. 이 wearing이 들리면 답이 잘 돼요.
She's wearing a backpack.
정답. 그리고
She's getting on the elevator.
뭐 엘리베이터 타고 있다 아니죠.
She's getting on the elevator. She's walking down an aisle.
예? 예, wearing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그랬어요.
She's wearing a backpack. She's wearing a backpack. She's wearing a backpack.
내일도 wearing이 들려서 답인 게 나오기를 바랍니다. 바로 요 여자의 모습이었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사진은 그냥 풀어드릴게요. 예, 지금 친구들이 어느 정도 올지 모르지만 두 번째 사진 틀어드리겠습니다.
A.
Several people are leaning against the tree.
B.
Some cyclists are wearing helmets.
C.
They are locking up their bicycles.
D.
Bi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자, 정답 맞추셨어요? 정답 맞추시겠죠? 자, 요거는 정답이 아까 이제 계속 오늘의 그 첫 번째 포인트는 wearing이었죠. 그래서 이제 B가 정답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Several people are leaning against the tree.
몇몇 사람들이 나무에 기대 있다. 그냥 기대 있진 않아요.
Several people are leaning against the tree. Some cyclists are wearing helmets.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헬멧을 착용하고 있죠.
Some cyclists are wearing helmets.
Wearing이 들리면 답. 지금 이렇게 보면 그림을 더 키워야 될까요? 헬멧 쓰고 있는 게 보이시죠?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됐죠. 그리고 계속해서 대본 보시면서 들어보시죠. Wearing 들리는 B가 정답.
Some cyclists are wearing helmets. Some cyclists are wearing helmets. They are locking up their bicycles.
이거는 자전거를 잠그고 있다. Locking up.
They are locking up their bicycles. Bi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거리를 따라 자전거가 주차되어 있다. 이런 건 상관없죠.
Bicycles are parked along the street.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맛보기 강의예요. 왜냐하면 이게 전체는 여러분에게 이미 다 제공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맛보기 강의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2도 좀 얘기하다가 내일 모레 토익 시험 예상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렇게 해서 공부를 같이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 파트 2의 비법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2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시험 난이도에 대한 예상을 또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또 내일 우리 학원 토익 시험 직전 하루반이 있어요. 그때 오전 9시까지 오시면은 또 저랑 만나서 같이 공부도 하고 또 상담도 받을 수 있는 재밌는 시간이 있으니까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파트 2를 지금 준비하느라고 지금 페이지를 열심히 넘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라이브의 묘미죠. 그래가지고 지금 페이지 넘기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리시면 준비가 됩니다. 자, 준비가 됐어요. 파트 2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파트 2는 비법을 실은 이제 20가지로 잡았어요. 그 20가지 비법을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같이 보죠. 자, 글씨가 좀 작은가요? 글씨를 좀 키워서 천천히 넘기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2의 비법이에요. 파트 2의 비법. 자, 여기서 보면 초반 의문사 문제, 초반 의문사 문제라고 말을 쓴 게 7번이 의문사 의문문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갖고 이제 그걸 보는 거예요. 유사 발음 단어가 제시되면 대부분 오답 많이 들어봤죠. 모른다류가 또 정답이 잘 되고, 평서문, 청유문, let's 아니면 평서문 나 언제 뭐가 뭐해 뭐 이런 평서문에 대해서 의문문이 정답이 잘 된다. 나 미국 가. 그럼 언제 가는데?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정답을 부르는 단어들이 많아요. 그죠? 그리고 또 oh, well 이런 감탄사로 시작하면 정답이 잘 된다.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불친절한 대답, 또 융통성 있는 태도, 이게 중요하다. 불친절한 대답은 정답이 잘 되고 최종은 융통성 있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고견님이 우리 아프리카 TV 방송이 이제 거의 지금 꽤 되고 있는데 5주년을 8월 25일에 맞게 됩니다. 그래서 5주년 때 우리 저 매니저들도 놀러와. 그 파티, 우리 학원에서 와인 파티 할까? 와인 좀 비싼 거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와인 마시면서 놀아도 되고, 하여튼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시험에 대한 예상을 얘기를 해드리겠어요. 여러분, 뭐 지금 우리 강의에 대한 그 파트 2 뭐 이런 맛보기 강의 같은 거는 나중에 그 우리 학원에 또 지금 여기 유튜브에 또 아프리카 TV에 이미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 잘 보시면 돼요. 그 맛보기 강의로 알려드리고, 자, 내일 토익 예상을 고견님이 제가 그 말하면 좀 채팅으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불토익 같아. 불토익. 요새 뭐 물토익이 몇 번, 6월에 두 번의 물토익과 세 번째 걸 그래도 불토익으로 볼 수 있는데, 내일도 불토익, 내일 모레 불토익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세븐이 길기 때문에 월수금반은 오늘 이제 강의 마쳤는데 그때 좀 어렵게 어렵게 공부했어요. 그래서 오늘 7월에 왜 이렇게 시험이 많어, 8월도 그렇고, 그래갖고 세 번씩 보려니까 너무 힘든데 이번 시험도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예상해서 좀 힘들게 훈련시켰습니다. 독해도 좀 힘들게 연습을 했고요. 그래서 이 독해가 관건이라고 생각하고요. 리스닝은 워낙 뭐 2가 까다롭다 그랬는데 계속 까다로워요. 그래서 뭐 더 어렵다고 말을 못해요. 2는 그냥 그 정도인데, Reading 쪽이 불토익이라고 예상을 하겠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독해 같은 경우도 좀 길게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어느 달은 좀 본문이 짧은데 어느 달은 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긴 거를 예상해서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요. 독해량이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이 파트 7은 55분 안에 풀어야 돼요. 55분. 파트 5, 6를 20분 안에 풀고 파트 7을 55분 안에 풀어야 돼요. 55분. 55분에 풀되 중요한 게 뭐냐면 175번쯤까지 풀고 단문 독해가 끝난 다음에 시계를 봐야 돼요. 학교마다 그 교실에 시계가 있죠. 참고사항이래지만 뭐 대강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그 시계를 보시면 딱 시험 종료까지 35분, 35분 남으면, 35분 남으면 성공한 거예요. 35분. 근데 175번 풀었는데 시간을 딱 보니까 시험 종료, 이게 30분 남았다. 30분 남았다. 아슬아슬. 30분 남았다. 아슬아슬. 25문제 남았는데 25분 남았다. 아, 이거 힘들어요. 힘들어요. 25분 내에 그 더블 트리플 못 풀어요, 그 사람. 왜 그러냐? 단문 독해 그렇게 힘겹게 왔는데 그런 속도로 25분 남았는데 이거 25분 안에 못 풀죠. 그래서 시간 안배는 175번 풀고 딱 봤을 때 자기 뭐 손목시계든 정면에 벽시계든 35분 정도는 남아야 성공한 것이다. 그런 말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오늘 매니저님 와주셔서 또 사실 이게 사는 재미예요. 저는 이렇게 영상 찍고 이런 거 재밌어 하거든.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지금 제 모든 영상에 싫어요 누르는 그 있어요. 이렇게 그 불쌍한 애 있어요. 그 뭐 저 딸기맛 우유가 아니라 그 썩은 우유라는 애 같은데 그 걔는 좀 없애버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팬가입도 안 하고 헛소리하는 그 선전하는 애니까 좀 없애버렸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여기서도 혹시 이제 또 아이디 바꿔서 올 거야. 뭐 근데 그런 친구들은 그렇게 사는 거고 우리는 재밌게 살아야지. 그죠? 이렇게 해서 아주 재밌는 캡처샷을 나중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이 캡처가 좀 예뻐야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정도 하고 이 정도면 됐다. 그죠? 이 정도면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재밌고, 그죠? 이게 재미예요. 사는 재미. 그죠?
네, 고견님, thank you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시험은 요즘에 그 후기도 제가 실시간 1등하고 있죠. 여러분 덕분에 1등하고 있는데 12시 15분에 김대균 유튜브에서 하는 라이브, 세상에서 가장 정확하고 정직하고 그리고 가장 빠른 이 김대균 토익킹 라이브 방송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라이브로 또 1등하고 있어요. 지금 실시간 1등하고 제일 빨리 1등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토익 시험 직후 12시 15분에 일요일에 뵙겠고요. 하루 전에 좀 정리하고 싶다. 그럼 우리 학원 김대균 어학원에 조금 이따 오시면 돼요. 내일 아침 9시까지 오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 와서 등록하셔도 돼요. 그렇죠. 마음이 급하신 분이 있는데 뭐 괜찮아요. 그냥 그때 오셔도 다 등록이 가능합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막 거리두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 여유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같이 저랑 공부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열심히 찍는 영상 앞에 요번 주에 정말 많이 찍었는데 1, 2 그거 잘 정리하세요. 내일 모레 불토익으로 예상, 그리고 시험 직전 하루반 안내, 또 뭘 알려드렸죠? 기본적으로 요번에 영단기 인강이 2개 오픈했어요. 저기 믿고 보는 갓대균의 토익 실전 1200제, 이기적 토익 파트 7, 저 교재 보이죠? 저기 일본어판 다 수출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새 불황이죠. 불황이지만 또 일본 수출 그리고 이런 다방면에 노력하는 가운데 김대균 사업이 여러분 덕분에 번창하고 있는 거 감사드립니다. 7월 말에 또 새 책이 나옵니다. 김대균 영문법과 영어 표현을 아주 절묘하게 결합한 새 책이 또 출간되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 최종 원고 교정 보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면 바로 또 작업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또 공무원 영어도 지금 차곡차곡 준비하고 해설 달고 지금 원고 넘기고 있는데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시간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인생은 즐겁게 토익, 공무원 영어는 김대균과 함께, 영문법, 이 영문법 제가 새로 그래마킹으로 브랜드를 계속 키우고 있는데요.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셔서 이 영문법 브랜드도 계속 확실하게 자리가 잡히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죠. 지금 뭐 채팅 참여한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나중에 다시 보기 같은 거 많이 하리라 믿어요. 아까 그 말했던 친구는 좀 찔리지. 네. 그렇게 살지 마. 그렇게 살지 말고 자기 일이나 잘해. 안 그러면 취업도 안 되고 불쌍해져요. 그렇죠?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우리 영상 열심히 찍을 거니까 제가 낮에 어쩌다 시간이 나요. 밤에 너무 작업이 힘들어서 그러니까 좀 여러분에게는 좀 불리한 시간이지만 불편한 시간이지만 여러분이 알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